아, 조합이 뭐 이래. 아, 다찌네. 아, 천용 맞추기? 아, 천용 맞추기 추천 좀. 불용이라고? 바다용? 그러면은 나는 대지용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밥개구리. <laughs> 그럴 거면 왜 물어봤냐고? 그럴라고 물어본 거임.
이런 개새끼.
이천십칠 년쯤에는 캬 앰비션 같은 전설은 나중에 뭐하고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천이십 년 돼보니 밥시렁 밥시렁.
내 모습이 어때서 지금도 괜찮잖아. 나 이렇게 만든 건 당신들이야. 아, 뭐하지? 아, 뭐하지? 이렐리아 사일러스. 사일러스 정글이단 말이야. 정글 사일러스 상대로 뭐가 좋을까? 정글 사일러스 상대로 뭐가 좋을까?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좋아요, 카서스. 잘 모르시는구나 여러분들. 카서스 궁 사일러스가 뺏어도 별로 안 좋아요. 사일러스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쟤는요, 어, 요것도 없고요, 요것도 없어요. 빠, 속도가 많이 차이 나다 보니까 이게 하다 보면 성장차가 많이 나서.
저도 이 형 은퇴하고 챌린저 구간에서 현 프로랑 같은 큐 잡히면서 실력파 방송 보여줄 줄 알았는데 현실은 예능.
아이, 뭐, 아, 보여줬잖아. 챌린저 구간 근처에서 현 프로랑 같은 큐 잡혀가지고 룰러도 패고 막 큐베도 패고 페이커랑 같은 팀 돼서 페이커 블루도 뺏어먹고, 어? 많이 했잖아. 상대편 막 기인도 만나고 그랬으면 됐지 뭐. 그리고 내가 은, 현, 현 프로랑 같이 게임할 거면은 내가 왜 여기서 방송하고 있어, 게임하고 있지. 존나 안 받아줘서 그냥 이러고 있는 거지 뭐. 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아, 세트가 하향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얘한테 이제 로밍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주도권만 잡아주는 역할.
초 남았습니다.
제발. 와, 사기네. 아, 천용 틀렸다. 아, 아까 누가 불용이라 그랬었는데. 아, 나 그게 jungling 안정적으로. 어, 여기 여기. 아니, 사일러스 이 레벨인데요? 이게 나야.
설렌데?
어!
아, 아.
자, 왜 여길 들어왔겠어요? 사일러스가 씨에스가 여덟 개였습니다. 그럼 레드랑 자꾸로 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어딜 가겠습니까? 이 레벨 상태죠? 칼부 먹겠죠? 가서 칼부로 그냥 스마싸움 해가지고 그냥 죽여버리면 되는 겁니다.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이거. 쉬운 거야, 쉬운 거. 사일러스 이 레벨이라는 거를 어필을 좀 해줘야 됩니다.
태생 불가능한 쓰레기.
귀여워. 미드 정글 주도권은 저희한테 있어요. 어? 이게 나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주도권이 있었는데요.
어, 정, 정지가 안 돼.
없었는데.
정지시킬 수가 없어.
미드 정글 주도권이 아니라 정글 주도권만 있었어, 내가 봤을 때.
안 돼.
아, 그냥 궁 써주자, 이거. 어? 어? 아! 어, 야, 뭐야, 뭐야. 죽여버려. 어. <laughs> 저 새끼. 존나 개그, 개그맨이야. 만약에 한 라인만 더 하면 죽여버리지. I'm magnet. 와, 진짜 잘 끌었다. 이렐리 한 번만 끌어주면은, 성장 한 번만 멈춰주면은 진짜 유리해질 것 같거든. 아, 왜? 아니, 왜 저럴까? 아니, 왜? 아니, 왜? 아씨. 잘 깠네. 성공 써야겠다. 어? 요거지, 요거지. 아, 요거지, 요거지.
앰비션 이렇게 다 자지 않습니까? 괜히
아씨! 아씨! 멍멍. 멍멍. 멍. 멍. 어, 멍멍. 아씨. 아, 갈 수가 없어. 아, 갈 수가 없었다. 아, 아, 여길로 와, 얘들아. 어디 가는 거야? 아우, 씨. 자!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어요. 아니, 잠깐만. 들, 들어간다고? 아, 나의 궁! 빵! 이십사 스택. 이십사, 이십사 스택. 이렐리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스마이트 막타! 까비! 이십오 스택. 주문력 구백.
와, 그냥 카서스의 정석이었다. 아, 이지했다, 이지했다. 카서스가 너프를 많이 먹어도 조합을 보고 뽑으면 좋아요. 조합을 보고 뽑으면. 제가 사일러스 할 때 카서스한테 한두 번 후들겨 맞은 게 아니다 보니까 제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픽각을, 어, 경험에서 나오는 픽각이에요. 아, 뭐 유튜브? 아, 뭐 그럴, 그 정도였어요? 아, 재밌었어요?
형님 시청자분들이 새벽에 형 영상 본다고 늦게 주무시느라 여기서 누워 계시네요.
아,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어, 사람들이 내가 좀 잘했다고 조금만 어필해도 저 사람들이 저래요. 어, 저 사람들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뭐.